다, 장안은 여기서 무슨 법일까요? 대유법입니다. 대유법. 장안은 서울입니다. 한양을 말합니다. 고로 대유법입니다. 장안을 돌아보니 북골이 천리로다. 역시 북골도 대유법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궁궐로 해석할 수도 있지만 임금 있는 곳 이렇게 표현했겠죠. 천리는 시적 화자가 느끼는 공간적 거리감입니다. 그래서 북골이 천리란 말은 이럴 때 실제로 천리입니까? 정서적 거리입니까? 그래서 항상 이 정서적 거리는 고전이 됐건 현대시가 됐건 출제가 될 수 있다. 일반적으로 정서적 거리는 사실대로 표현해요. 과장이 될 수밖에 없어요. 과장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시적 화자는 이 부분에서 현실 정치의 출제 포인트 자리입니다. 현실 정치에 <clears throat> 거리를 분명히 두고 있습니다. 현실 정치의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 또 보세요. 어주에 누워있은들, 어주에 누워있은들, 그래서 이제 어주가 의미하는 것은 화자의 공간의 의미도 있지만 화자의 어떤 정서적 지향의 의미도 있습니다. 이 말은 공간으로는 어부 생활하고 있는 건데 역시 지향은 뭐예요? 이미 자연 속에 있다. 자연 친화의 삶을 살고 있다. 고깃배에 있는들 어부 생활을 말하겠죠? 그러나 자연 속에 있다 한들로 해석해야겠죠? 누워있은들 잊은 때가 있으라, 이 부분입니다. 잊은 때가 있으라, 분명히 초장에서는 화자가 현실 정치의 거리를 뒀다고 했는데 중장에서는 잊은 때가 없다고 했잖아요. 설의법이죠. 분명히 잊은 때가 있다? 대답 없다니까 설의법이죠. 여기에서는 현실 정치에 대한, 현실에 대한으로 짧게 하겠습니다. 현실에 대한, 여기서 중요한 게 미련일까요? 염려일까요? 그렇습니다. 절대 미련으로 해석해서는 안 된다. 이게 출제의 포인트입니다. 염려입니다. 그러면 이 염려는 다시 현실로 돌아가는 행동으로 나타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탈속입니까? 그게 중요합니다. 마지막 행을 봅시다. 두어라, 전환, 내 시름, 시름은 아까 설명했으므로 내 걱정 아니다. 제세현이 없으랴? 역시 없으랴? 대답해 본다면 있다니까. 이 제세현은 출제가 된다면 제세현은 화자를 포함한 포함하지 않는, 포함하지 않는. 그래서 자기가 아닌 다른 세상을 구제할 인재가 없겠니? 있다 해서 다시 시적 화자는 현실지향, 자연지향. 그렇습니다. 끝까지 염려로 그쳤지 미련을 두고 다시 속세로 나아간다거나 속세에 대해서 개입한다거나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철저히 현실 정치에 거리둔 화자의 자세를 볼 수가 있다 정도로 끝. 나작품 보겠습니다. 자, 평생에 원하는 것이 다만 충효뿐이로다. 화자가 지향하는 가치는 몇 가지죠?
몇 가지? 반드시 충 따로 효 따로 동그라미 쳐야 됩니다. 두 가지입니다. 맞아요. 효제 충신, 효, 제, 충, 신 이렇게 각각 다 항목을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두 일 말면 금수나 다를 소냐 마음이 하고자 하여 십 년을 허둥대노라. 자, 이, 이건, 어, 나 작품은 전체를 한꺼번에 해 나가도록 그렇게 할 겁니다. 자, 이때 중요한 건 시적 화자는, 시적 화자는 평생이 원한 것이 다만 충효뿐이고 이 두 말면 금수나 다르겠느냐 마음에 하고자 하여란 말은 열심히 충효를 하고자, 충효하고자 해서 십 년을 허둥댔다는 건데, 자, 시적 화자가 지향하는 가치는 충효입니다. 충효가 없다면 뭐라고 그랬죠? 금수와 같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 충효를 위해서 자, 십 년이라는 시간을 썼습니다. 이건 구체적인 시간이에요? 정감이 깊이에요? 이건 구체적인 시간입니다. 나름대로 십 년 동안 준비를 했으나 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아직 뜻을 이루지 못했다 라는 뜻으로 생각하면 되고요. 자, 개교 이렇다 하니 개교의 뜻이 중요합니다. 개교는 무슨 뜻일까요? 말 그대로 개와 교입니다. 이 교는, 개는 계획하다, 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개교란 말은 계획을 세워서 그렇게 추진하는, 이걸 이뤘더니 공명이 늦었어라. 이 공명이 역시 중요합니다. 화자는 이 공명을 지향합니까? 아니면 지양합니까? 지향합니다. 공명을 지향했습니다. 부급 동남. 자, 부급이라는 건 등에 지고 이쪽 책상 책거리를 지고 이쪽 저쪽 떠다녀도 이루지 못할 가는 뜻을 세월이 물 흐르듯 하니 못 이룰까 하여라. 역시 공명을 이루지 못함을 매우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출제의 포인트입니다. 이 시적 화자는 당연히 탈속이에요? 아니면 공명지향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현실 지향적인 자세를 노골적으로 드러냈다는 점에서는 어, 다른 탈속의 노래하고 구별해야 됩니다. 사수로, 삼수로 바로 갑니다. 비록 못 배워도 임천이 좋으니라 무시모전은 절로 한가하나니 조만간 세살을 고 너를 조출해 하노라. 여러분, 고전시가에서 연시조는 강연과 강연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을까요? 별개로 봐야 될까요? 아주 별개로 봐야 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금방까지만 해도 그 공명에 대한 내 계획이 허둥대다 늦었네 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 삼수 들어가면 비록 못 이뤄도 못을, 공명을 못 이뤄도 못은 포기하지 않는다. 임천은 포기하지 않는다. 당연히 임천은 당연히 자연지향의 가치를 말한 거니까 자연은 포기하지 않겠다.
무심어조, 어, 욕심 없는 물고기와 새는 절로 한가하나니 조만간 세사를 잊고 너를 좇으려 하노라 해서는 화자는 자연 지향에 대한 욕망 또한 가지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어, 득의하면 출사하고 뜻을 이루면 당연히 자, 어, 고향이나 자연으로 돌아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출세하면 당연히 어, 벼슬에 나아가고 그렇지 않으면 자연이나 고향으로 돌아간다라는 이런 그 당시의 가치관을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뜻을 이루면 벼슬에 나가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자연에 들어가는 그런 모습이고. 사수 보겠습니다. 강호에 놀자니 임금을 저버리겠고 이 임금을 섬기자니 즐거움이 어긋나네. 이 부분 내 두 줄을 가로묶어서 시적 화자는 그러니까 어지간해서는 이런 게 잘 안 보입니다. 이게 출제 포인트입니다. 갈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못과 못 사이의 갈등? 그렇습니다. 출세라는 공명의 문제하고 출세라는 공명의 문제하고 역시 개인적인 욕망하고, 개인적인 욕망이라고 얘기하면 출세도 포함될 수 있으니까 방금 여러분 얘기처럼 자연하고 자연 친화의 삶하고 사회에서의 갈등을 보이고 있는, 참 이런 게 드문데 아주 어, 솔직하고 노골적인 부분이 이겁니다. 자, 혼자서 기로에 있어서 갈 곳 몰라 하노라. 오수입니다. 어쩌랴 이러구려 이 몸이 어찌할꼬. 행도도 어렵고 행도 도를 행하는 것도 어렵고 은둔처도 정하지 않았네. 똑같이 갈등이 연속되고 있다는 것 이퀄입니다. 언제나 이 뜻 결단하여 내 즐기는 바 좇을 것인가. 이 마지막 수를 이 시의 최종적인 화자의 지향으로 본다면 시적 화자의 지향은 궁극은 뭘 지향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연 친화적 삶은 삶을 생각하고 있다는 걸 종장, 아, 저 마지막 수 종장에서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작품으로 가봅시다. 작가가 김광욱은 작가 김광욱하고 그 다음에 율리유곡이라는 건 율리라는 게 이제 아마 밤이 많이 나오는 동네에 그런 말이겠죠. 거기서 그 노래 그 말입니다. 자, 일수 보겠습니다. 뒷집에 술쌀을 꾸니 거친 보리 한 말 못 찾다. 그러니까 술 만들려고 쌀을 꿨지만 거친 보리를 어, 한 말 못되게 빌린 겁니다. 주는 것 마구 찌어 쥐어 빚어 괴어내니 여러 날 줄였던 입이니 다나 쓰나 어이리. 어휘에서는 특별히 어려운 것 없죠. 역시 이 시적 화자는 기본적으로 가난의 정서가 드러나 있습니다. 가난의 정서. 그래서 종장에서는 그